그래도 조금 빨리 괜찮지. 예. 자, 이쪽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뭐 하나라도 받고 싶어서.
자, 우리 두 아기의 엄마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몇 등 될 것 같아요?
꼴등 안 했으면 좋겠는데.
몇 등?
아, 십, 십.
음. 자, 다음입니다. 본인은 몇 등 했을 것 같아요?
아, 상 받고 싶습니다.
받고 있다. 자, 마지막. 예.
모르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맡기겠다. 자, 우선 오 등 발표하겠습니다. 인기상 두 번이고요. 그 다음에 예, 예.
아, 축하합니다.
자, 인기상을 얻었습니다. 예솔 씨입니다. 예. 외도라고 노래 잘했죠? 외도라고. 어, 노래 아주 잘했습니다. 김영길 이사님 고맙습니다. 네, 건강하십시오. 김예솔 씨 어떻게 동상으로 끝나서 좀 아쉬워요? 어때? 괜찮아요? 아니, 그, 그, 그걸 박, 어, 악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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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받으시면 악수 하셔야지. 예, 감사합니다. 저 높이 좀 해주세요. 오, 은상 만족하시는 것 같은데. 어우, 삼십만 원 어디 쓰실래요? 삼십만 원? 맛있는 거. 맛있는 거. 부모님이랑, 어, 좋아요. 부모님. 아, 엄마는 할 수 있어. 도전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. 굉장히 아주 순간 감동이었습니다. 밤통이만큼, 도토리만큼 자그마한 귀여운 여자. 조세영 씨, 난 괜찮아. 우와. <laughs> 우와, 이분 오십만 원. 오호. 어허, 좋다. 딸들이 엄청 좋아요. 엄마! 엄마 용됐다. 어, 엄마에게. 자, 애들에게 한마디. 예, 고맙습니다, 청장님. 네, 자, 하세요.
아, 저 처음으로 이런 데 나와봤거든요.
그래요?
아, 아, 안 되는 건 없구나.
안 되는 거구나.
화이팅!
오십만 원 어떡하지? 오십만 원 어떡하실래? 오십만 원.
적금 통장에 넣어줘야 되겠는데요, 애들?
아, 애들 그냥 저금 통장. 아, 그러지 말고 십만 원씩 넣어주고 삼십만 원 좀 써.
하나로 가겠습니다.
하나로 버텨. 오케이. 농협. 자,
좋다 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
아무것도 아니지만 저희 같은 생활보호 대상자는 큰 돈입니다. 예. 누가 일등 할까요? 마마. 와! 놀, 놀랬지. 와! 아유, 어디 될 것 같아요? 어떻게 해요?
아니요, 저는 중간만 했으면 좋겠어요.
중간. 봐봐. 있는 거 없는 거. 없지? 그냥 서 있어. 열심히 해서 그냥 정직하게 수학 선생에서 정직하게 돈 버세요. 오늘은 안 되겠다. 아휴, 나왔어. 나왔어. 나야 나 최기숙 씨입니다. 나오. 삼백만 원. 자, 받으세요. 아, 구포나루 가요제 일 등 남진의 나야나 상금 백만 원. 이야, 상금 백만 원인데 아무튼 이거 뭐 세금을 떼는지는 내가 모르겠습니다만은. 자, 한마디 소감.
아, 정말 기대 안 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처지에서 응원을 너무 많이 해서 안 되면 어떨까 했는데 사실은 저희 아들도 나왔어요, 여기.
어디? 아들 누군데?
야, 인기상 탔네요.
아이고야, 이 벌써 이게 이 백십만 원을 받았네.
아들이 자꾸 나가라, 엄마, 엄마 나가면 즐거운 일 있을 거다 해서 나오는데 어 진짜 됐네. 우리 딸, 우리 아들 며느리.
아유, 난리 났어. 그래 보니까 엄마의 유전인자를 받은 것 같아요, 다들. 아, 자, 대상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에 빈손으로 서 계시는 뒤에 이분들이야말로 진짜 꿈나무들입니다. 내년에 꼭 나오세요. 또 나오세요. 우리 오늘 입상권에 못 되신 분 격려의 박수 한번 쳐주세요. 고생했습니다. <laughs>